B 칠. 그리스도를 전파함. 주제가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함이라는 것이죠. 아랍어로는 الخلاص ليس بأعمال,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함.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입니다. 아랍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페소스 إصحاح اثنين عدد ثمانية وتسعة لأنكم بالنعمة مخلص مخلصون بالإيمان وذلك ليس منكم هو عطية الله ليس من أعمال كي لا يفتخر أحد. 에페소스 اثنين ثمانية تسعة. 음, 우리 한글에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당신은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 어, 마파울을 썼어요. 그죠? 어, 무칼라순 복수니까요. 너희, 콤, 너희들, 너희들은 무칼라순 구원받은 자들이다 라고 해서 무칼라순이라고 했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칼라스라고 하는 동사에서 어, 이거를 이슴 파일로 하면 무칼리스가 되죠. 그래서 무, 무칼리스, 예. 무칼리스가 되면 구원자가 되죠. 어, savior, 구원자. 그런데 무칼라스, 여기처럼 어, 무칼라스가 되면 이스마파울이 돼서 어, 수동태, 수동태, 구원받은 자, saved ones가 되는 거죠. 리안나, 어, 너희는 왜냐하면, 왜냐하면 너희들은 for you are saved ones인데 무엇으로요? Be, 예, by, by grace. Be 네아마 아시죠? 은혜, 은혜에 의하여. 또 be 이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어에는 뭐 through로 되어 있는데 뭐 through나 아, in이나 by나 다 아랍어에는 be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와살리카 and, and that, 그리고 그리고서 라이사 minkum, 그것이 너희에게서 from you, out of you, 너희에게서 온 것이 아니다. 아니다.
Not. ليس منكم. مش منكم. هو. 그럼 그건 뭐냐? هو는 뭘 받죠? 예, 구원입니다. 구원. 그 구원은, 그 구원은, 그 구원은 عطية الله. عطية. عطية는 هبة랑 같은 거예요. هبة. هبة. 선물입니다. 선물. عطية. 아따, 뭐 준다 하는 그 의미에서 나왔죠. عطية. عطايا 복수는. 근데 이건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gift. 그런데 어디서 오지 않았어요? ليس 아니다, من. 아까랑 똑같죠? ليس من. ليس من أعمال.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행위에서 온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못하게 함이라. 아, 이거 어, كي لا는 뭐와 뭐의 합성입니까? 예, كي라고 하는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in order that, كي, 뭐 لكي, كي나 لكي를 쓰죠. 근데 كي에다가 플러스 라가 붙었어요. لا, لا, not이죠. Not. 뭐뭐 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In order not to, 하지 않기 위하여. 그리고 한마디로 말하면 lest죠. Lest. 무엇 무엇 하지 않도록. 영어로 하면 lest. 무엇 무엇 하지 않도록. كي لا, كي لا يفتخر أحد. أحد 하면 어, 어떤 누구도, anyone, one이죠, one, anyone. أحد. يفتخر, يفتخر. يفتخر는 افتخر 동사는 어, 자랑하다, 뻐기다. 어? 그러니까 뭐, 뭐, boast, 뭐 자랑하는 거예요. 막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는 건데, 내 구원을 자랑할 수 없는 이유는 그것이 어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너희에게서부터 온 어떤 근거도 없다는 겁니다. 단지 너희가 은혜에 의하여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지 뭐 너희에게서 온 것도 아니고 어떤 행위에서 온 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كي لا, كي لا يفتخر أحد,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لأنكم بالنعمة مخلصون بالإيمان وذلك ليس منكم هو عطية الله ليس من أعمال كي لا يفتخر أحد.
네, 여기에서 야프타히라가 된 것도 이 카일라 아, 리카이나 카이 뭐 하기 위하여라고 하는 거 하르프 아, 이게 만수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할 때 만수브 그러니까 아, 아, 파타라고 하는 어, 요 하라카를 붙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프타히라가 됐습니다. 야프타히라 하둔 에페소스 트네인 타마니오 와 티사.